혹시 고대 경전에 적힌 딱 한 문장, 바로 그 안에 우리가 지금껏 오해해온 자유의 진짜 비밀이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완전한 자유로 가는 열쇠가 우리가 흔히 아는 뜻과는 전혀 다른, 어쩌면 잘못 이해된 단어 하나에 감춰져 있다면요. 지금부터 마치 언어 탐정이 된 것처럼 그 단서를 한번 따라가 보자는 거죠. 자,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이야기는 저 멀리 신들의 왕 사카에게서 시작됩니다. 그가 인간과 신을 통틀어 가장 높은 경지, 그러니까 모든 갈망을 끝내고 완전한 자유를 얻는 방법에 대해 붓다에게 묻거든요. 이건 정말이지 신의 왕이 던질 수 있는 가장 궁극적인 질문이었죠.
근데 붓다의 대답은요, 정말 놀랍도록 간결했어요. 바로 이 팔리어 한 문장, 삽베 담마 날랑 아비니 웨사야. 이 문장 하나가 신의 왕이 던진 그 거대한 질문에 대한 유일한 열쇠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광경을 지켜보던 사람이 있었어요. 붓다의 위대한 제자 목갈라나였죠. 그의 마음속에 이런 의문이 스칩니다. 음, 과연 신들의 왕이 이 한마디에 담긴 그 깊은 뜻을 제대로 이해했을까?
그래서 직접 확인해 보려고 천상세계로 향하는데, 와, 이게 웬일일까요? 신들의 왕 사카가 무려 오백 개의 천상 악기가 연주하는 음악에 둘러싸여서 완전히 그 쾌락에 푹 빠져 있는 겁니다. 방금 들었던 소중한 가르침은 뭐 까맣게 잊은 것처럼 보였죠.
목갈라나가 가르침에 대해 다시 물어보니까 사카가 좀 머쓱했나 봐요. 이렇게 변명을 하는 거죠. 아, 저희가 워낙 바빠서요. 아무리 잘 듣고 잘 파악했다고 생각해도 금방 사라져버리네요. 신의 왕조차도 일상의 즐거움 속에서 깊은 통찰을 이렇게 쉽게 잃어버린다는 거 왠지 좀 공감되지 않으세요?
자, 바로 이 지점에서부터 우리의 언어 탐정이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합니다. 혹시 신들의 왕조조차 이 가르침을 이렇게 쉽게 잊어버린 이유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평범한 번역이 단어의 진짜 속뜻을 놓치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자, 이 문장의 핵심 단어 아비니웨사야. 이걸 우리가 보통 아는 사전적 의미로 일 차 번역을 해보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뜻이 바로 집착이에요. 어떤 물건이나 사람, 경험에 감정적으로 매달리는 상태. 그래서 모든 것에 집착할 가치도 없다. 이렇게 해석되죠. 아주 익숙한 가르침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 핵심을 놓치는 거거든요.
이번에는 시각을 확 바꿔서 고대 언어학자가 되어서 단어의 뿌리까지 한번 파고 들어가 보는 거죠. 그랬더니 와, 완전히 새로운 의미가 드러나는 거예요. 바로 고집 또는 주장. 이건 감정적인 매달림이 아니라 어떤 생각이나 믿음에 완고하게 안주하려는 아주 지적인 행위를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바로 이 슬라이드를 보세요. 진짜 흥미롭지 않나요? 단어를 한번 해부해 볼게요. 아비는 뭐뭐 위에, 니는 아래로, 그리고 제일 중요한 어근 위스는 들어가서 정착한다는 뜻이거든요. 이 조각들을 다 합쳐보면 어떤 생각 위에 내려앉아서 거기에 딱 눌러 앉아버리는 행위, 즉 고집이라는 그림이 아주 선명하게 그려지죠.
자, 이 비교를 한번 보세요. 바로 아하 하는 순간이 오실 겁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뜻은 새 스마트폰에 집착하지 말아라 였다면 진짜 속뜻은 뭐냐? 새 스마트폰이 나에게 행복을 줄 거라는 그 생각 자체를 고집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와, 차원이 다르죠? 단순히 사물을 놓는 걸 넘어서 내 머릿속에 단단히 자리 잡은 고정된 생각 자체를 놓아버리라는 훨씬 더 근본적인 가르침이었던 겁니다.
이걸 깨닫고 나니까 목갈라나는 사카의 진짜 문제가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아, 저건 단순히 쾌락에 집착하는 게 아니구나. 천상의 쾌락은 당연히 즐거워야 한다는 그 생각의 궁전에 완전히 안주해버린 거구나. 그의 마음이 그 생각에 딱 정착해버린 거죠. 그래서 목갈라나는 아주 극적인 방법을 쓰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그가 선택한 방법이 뭐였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상 깜빼시. 그가 그것을 흔들었다는 뜻이에요. 목갈라나는 자신의 엄청난 힘으로 단지 엄지발가락 하나를 까딱해서 사카가 머물고 있던 그 거대한 천상의 궁전 전체를 그냥 뒤흔들어 버립니다.
상상해보세요. 이 엄청난 광경을 본 다른 신들이 얼마나 놀랐겠어요. 와, 진짜 경이롭다. 저 수행자는 얼마나 강력하기에 엄지발가락 하나로 신의 궁전을 흔드는 거지? 이렇게 경악을 금치 못했죠. 하지만 이 강력한 행동은 단순한 힘자랑이 아니었어요.
바로 여기서 모든 조각이 딱 맞춰집니다. 궁전을 흔든 것은 사실 사카의 그 단단하게 굳어버린 세계관, 그의 생각의 궁전을 통째로 뒤흔드는 아주 강력한 상징이었던 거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붓다의 가르침을 진짜로 이해하려면 먼저 당신 자신의 고정된 생각들이 세운 바로 그 궁전, 그 토대부터 흔들어야 한다는 것. 그렇게 자기 생각의 궁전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충격을 한번 받고 나니까 사카가 드디어 겸허해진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붓다의 가르침을 똑똑히 기억해내고 그 깊은 의미를 제대로 읊조리게 됩니다. 아, 모든 것은 고집할 만한 것이 못 되는구나 하는 그 진짜 의미를 말이죠. 자, 이 오래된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정말 강력한 질문 하나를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생각의 궁전에 너무 편안하게 안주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흔들어야 할 바로 그 궁전은 과연 무엇일까요?